물론 두 개의 화면을 분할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긴 했는데요.
1, 2, 3, 4,
베일이 벗겨질랑 말라 갤럭시F 폴더블 스마트폰. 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앞으로 출시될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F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은 어떤 스펙에 어떤 디자인, 그리고 어떤 구조, 어떤 성능을 보일까요? 아직 출시되지 않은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 한번 말방구 실험실에서 예상해봤는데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과 함께 하시죠. 말방구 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구독과 추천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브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갤럭시F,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를 앞두고 제품에 대한 기대감 및 스펙에 대해 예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품에서 알 수 있듯이 갤럭시 F는 기존 갤럭시 S 시리즈와 갤럭시 노트 시리즈와는 전혀 다른 시리즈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삼성에서는 S와 노트 시리즈가 아닌 새로운 프리미엄 라인군을 만들고 가는 셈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폴더블 스마트폰이 삼성이 최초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수 있겠지만 최근 중국에서 출시된 로열플렉스파이 제품이 세계 최초 폴더블 스마트폰 타이틀을 차지하고 말았는데요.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양옆으로 접히는 로열플렉스파이 스마트폰은 180도로 반으로 접을 수 있는 말 그대로 flexible 스마트폰입니다. 크기가 134mm, 190mm, 두께는 7.6mm로 스마트폰을 펼쳤을 때와 달리 접게 되면은 15.2mm로 두께가 2배가 됩니다. 화면이 넓어지는 건 좋지만 생각보다 좀 두꺼운 두께는 사용에 부담감을 주는 게 사실인데요. 뿐만 아니라 중량 역시 약 360g으로 무겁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사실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ZTE에서 출시한 아톰 M 스마트폰의 경우 flexible은 아니지만 액정 두 개가 접혔다 펴지는 폴더블 타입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미 많은 제조업체에서 flexible, 폴더블 스마트폰 개발에 열을 올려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이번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삼성 갤럭시F는 어떤 스펙으로 나올까요? 그리고 어떤 기능을 지원을 했으면 좋겠는지 말방구 실험실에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일단 갤럭시F 스펙을 예상하려면 갤럭시 S10 스펙을 비교해보는 게 가장 근접할 것 같긴 한데요. 이번 갤럭시 S10의 경우에는 애플 시리즈와 비슷하게 세 종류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언론에 이미 유출된 스펙을 보면 가장 프리미엄 라인인 S10 플러스에 퀄컴 스냅드래곤 855 그리고 삼성 엑시노스 9820이 나눠서 탑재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국내에는 엑시노스 9820 프로세서를 사용한 S10 플러스를 만나볼 가능성이 크겠죠.
삼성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 역시 S10 시리즈와 동일하게 스냅드래곤 855 그리고 엑시노스 9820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삼성전자가 개발한 4세대 프로세서의 경우에는 전력 효율이 향상됨은 물론 인공지능 연산 속도 역시 전작 대비 7배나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성능 면에서도 일정 부분 기대가 되는 게 사실입니다. 램은 8GB, 스토리지는 512GB 혹은 1TB 용량이 적용될 수 있어 보이는데요. 실제 최고의 스펙으로 맞춘다면 아무래도 1TB를 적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S 시리즈와 같이 갤럭시F 역시 용량별 제품을 출시할 수도 있겠죠. 배터리는 2100mAh 2개가 사용돼 약 4200mAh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GS 마레나에 따르면 3100mAh 배터리 2개가 사용돼서 6200mAh 배터리가 탑재된 이야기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량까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갤럭시F의 6200mAh는 솔직히 기대하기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그럼 디스플레이는 어떨까요? 일단 지난번 삼성 갤럭시F 영상을 보면 위에서 아래가 아닌 ZTE의 아톰 M과 같이 좌에서 우로 접히는 타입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갤럭시F의 재질은 커버 윈도우, 충격 흡수 필름, 초박막 편광 필름, 유연성 필름, 그리고 유연성 기판으로 총 5가지 소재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소재 전문가가 아닌 이상 소재만 보고는 이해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유연성 필름과 유연성 기판의 이름을 들으면 뭔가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영상에서 보면 잘 알 수 있듯이 갤럭시F는 안쪽에 flexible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외부에 일반 디스플레이가 추가로 탑재되어 있다는 거죠. 안쪽으로 열리면서 7.3인치 태블릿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이 스마트폰을 접게 되면 외부 디스플레이로 마치 스마트폰처럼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이 펼쳐졌을 때 굴곡이나 왜곡 현상이 없는 건 상당히 칭찬할 만합니다. 하지만 시제품인지는 몰라도 두께가 조금 나가 보이기는 하네요. 제가 리뷰했던 ZTE 아톰 Z의 경우 폴더블 스마트폰으로 제작됐지만 정작 그에 맞는 UI를 지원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이 제품이 1년 전 제품임을 감안을 하면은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화면은 커졌지만 화면을 활용하는데 약간의 불편함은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뿐만 아니라 게임을 하다가 스마트폰을 반으로 접게 되면 화면이 튕겨나가는 현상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물론 두 개의 화면을 분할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긴 했는데요. 게임을 하면서 유튜브를 시청하는 등의 이런 일 말이죠. 하지만 갤럭시F는 UI까지 flexible 폴더블 스마트폰에 맞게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윈도우 컴퓨터에서 사용하던 멀티창, 즉 multi active window 기능을 갤럭시 F에서도 실현시킨 거죠. 창을 보다가 옆으로 밀어 멀티창으로 화면 분할을 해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프리미엄 성능으로 스마트폰과 태블릿 창에서 모두 원활하게 구동될 것으로 보이는 이번 갤럭시F.
배터리는 루머가 많이 돌기는 하지만 최소 4200mAh 이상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면 역시 전용 UI를 사용해 기존 스마트폰 대비 활용성을 높일 수 있어 보이는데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갤럭시F는 화면이 듀얼 디스플레이로 제작될 거란 사실이죠. 접히는 7.3인치 flexible 디스플레이, 거기에 외부에 탑재되는 평면 디스플레이까지 말입니다. 물론 플렉서블스마트폰 1세대라 꺼려 하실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봐도 갤럭시 노트 1은 명작이었습니다. 물론 갤럭시 노트 9이 훨씬 좋긴 하지만 말입니다. 따라서 플렉서블 스마트폰을 기대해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출시가 될 갤럭시 폴더블스마트폰 갤럭시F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돼요. 개인적으로는 폴더블 스마트폰의 1세대 모델, 과연 제가 예상했던 스펙과 어느 정도 일치를 할까요? 그래서 돌아오는 2월 28일 스페인 바르셀로나 MWC 박람회에 직접 참관을 해서 폴더블 스마트폰을 제 카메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로 맞췄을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맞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말방구 실험실 영상에 알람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말방구 브로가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신기하고 재미있는 테크 이야기 말방구 실험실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말방구 브로! 지금까지 말방구 실험실 프로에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